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동하셨어요? 혈당 체크 하셨어요? 혈당 체크도 공복 혈당, 식후 혈당 꼼꼼하게 잘 체크해 주시고요. 오늘 주제는 당뇨인들이 과일을 언제 먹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과일 정말 맛있잖아요. 저도 과일을 참 좋아하는데요. 언제 먹는 게 가장 베스트 타임일까요? 제가 얼마 전에 외식을 했는데요. 식사로 고기와 냉면을 맛있게 먹고 디저트로 바로 과일 빙수까지 먹었습니다. 그런 말 있잖아요. 정말 어, 배부르게 먹었는데도 디저트 배는 따로 있다. 어, 이런 말도 있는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식사 후에 인슐린 분비가 많이 된 상태에서 달달한 디저트를 먹었을 때 인슐린이 많이 나오게 되는 거죠. 췌장은 인슐린 분비를 과도하게 하면서 지치게 되고요. 이러한 과정들이 반복되면 췌장에 무리가 되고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나 당뇨 전 단계분들은 후식으로 과일을 드시는 것보다 열량이 없는 녹차나 아메리카노 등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과일을 먹기 가장 좋은 때는 언제일까요? 식후보다는 공복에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식사 후에 세네 시간 후에 배가 출출할 때 과일을 먹는 것이 좋은데요. 이쯤 되면 위에서 소화된 음식물이 장으로 내려가게 되고 췌장에서도 소화효소 분비가 거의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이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과일 먹는 거 괜찮나요? 라고 질문이 있었는데요. 식후에 바로 또 과일을 드시는 것보다는 좀 더 낫다 입니다. 물론 당뇨식으로 아침을 드시는 게 더 좋겠죠? 두 번째, 과일은 얼마큼 먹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보통 하루에 한두 번 정도 드시는데 양은 이 자신의 주먹의 반 정도, 한 번 드실 때 반 정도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어떤 과일을 먹어야 하나요? 인데요. 당뇨인들은 바나나, 수박, 복숭아 이렇게 부드럽고 말랑한 과일보다는 사과, 배, 참외 단단한 과일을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단단한 과일은 세포 조직이 질겨서 소화 흡수가 좀 더 천천히 돼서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과일 주스가 혈당을 굉장히 급격하게 올리기 때문에 피해 주시고요. 그냥 과일 그대로 그냥 씹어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과일이 상큼하고 정말 맛있잖아요. 하지만 과일을 언제 먹느냐에 따라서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과일을 잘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힘내시고요. 화이팅!